안녕. 오랜만에 선캡 쓴 kee입니다. 선캡 썼다는 건 지금 밖에 산책하러 나왔다는 거죠. 예전보단 이제 날씨 많이 풀린 것 같은데 오늘은 미세먼지 농도가 좀 있네요. 지금이 월요일 아침 여덟 시경이라 출근하시는 분도 많고 산책하시는 분도 많아요. 요즘 매일 돌아다니고 먹기만 하다 보니까 오늘 체중을 쟀는데 어, 칠십삼 점 팔 킬로그램였어요. 벌크업을 따로 하는 것도 아닌데 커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예전 영상보다 많이 살이 찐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어제는 열두 시에 바로 올릴 편집해 놓은 영상이 없어서 조금 바쁜 하루였어요. 우선은 뭘 할까 하다가 누나가 붙여달라는 에어팟 스티커 붙이는 거를 영상으로 올리려고 했어요. 그래서 오전 중에 그 스티커 붙이는 영상을 찍었고요. 그 다음에 열두 시 반에 홍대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스티커 붙이자마자 부랴부랴 나갔습니다. 어제 약속은 일, 이학번 형들하고 같이 만난 약속이었는데 오랜만에 본 거라서 기뻤고 저 나름의 선물도 준비해 갔어요. 우선 형 두 명을 만났는데 첫 번째 형은 요즘 바쁘다 그래가지고 차를 한 종류씩 준비해서 포장해서 여유를 좀 가지라고 선물해 줬고요. 다른 형은 이번에 자취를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좀 무드 있는 사람이 되라고 무드등 쓰라고 전해줬습니다. 근데 이 무드등이 <laughs> 중국에서 온 거라서 콘센트 모양이 백십 볼트예요. 그래서 다이소에 콘센트를 사러 갔었는데 콘센트를 팔지가 않아가지고 형 보고 그거는 뭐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모양을 사서 붙이던지 아니면 변환기 사서 붙이라고 말해줬어요. 그리고 집에서 <laughs> 사용하는 거 인증샷 보내달라 그랬어요. 만나자마자는 같이 가서 밥을 먹었고 밥은 탄탄면을 먹었는데 다른 형이 다 먹고 나니까 중국 음식 같다는 거예요. 제가 알기로 탄탄면은 중국 음식이라서 중국 음식이라고 말해줬고요. 그리고 카페로 넘어갔어요. 근데 카페 문이 뭐 여러 개 있었는데 그중 문 하나는 벽같이 생겨가지고 처음에는 길을 잘 못 찾았어요. 그리고 나서는 노래 부르기 좋아하는 형이 있어서 같이 노래방 갔다가 또 제가 다트 하자 그래서 다트도 했고요. 다트는 일 등 했어요. 근데 뭐 다트는 항상 운 반이니까 운이 반 이상이겠죠? 그래서 뭐 제가 그렇게 잘했다고 <laughs> 볼 수 없죠. 그리고 다트하고 나서는 시간이 한 시간 정도 있다 그러길래 오랜만에 형들이랑 당구 쳤는데 어, 저는 이 등 했어요.
여간 어제 형들이 그렇게 밥도 사주고 음료도 사줘서 재밌게 놀았습니다. 그리고는 집에 와서 그 누나 에어팟 마킹 테이프 붙였던 거 영상 편집해서 올렸고 운동하고 잠을 잤어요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어제 영상 촬영하고 이제 편집하고 시간 맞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사람 만나고 다니는 것도 오늘까지만이네요. 그리고 뭐 내일은 짐 싸고 모레는 출국이에요. 다들 오늘도 날씨처럼 화창한 하루 보내시고 저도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빠이빠이.